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이 브라이튼 앤드 호브 알비온 원정에서의 패배에 대해 날카로운 평가를 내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은 목요일 밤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의 패배가 매우 실망스러웠다고 인정하며 그들의 퍼포먼스가 필요한 수준에 한참 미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은 남부 해안에서 사 대 이로 패배했고 그들의 두 골은 이미 네 골을 내주고 난 뒤 후반 막판에 나왔습니다. 잭 힌세로드가 십일 분에 강력한 스트라이크로 득점을 오픈했고 조앙 페드로가 이십삼 분에 페널티킥으로 브라이튼을 두 골 차로 앞서게 했습니다. 토트넘은 후반전에 두 골을 더 내주었습니다. 육십삼 분에 페르비스 에스투피냔이 강력한 장거리 슛으로 세 번째 골을 넣었고 페드로가 또 다른 스팟킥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퍼스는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알레호 벨리스가 팔십일 분에 토트넘을 위한 첫 골을 넣었고 벤 데이비스가 사 분 뒤 두 번째 골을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미 늦은 반격이었고 스퍼스는 아멕스 스타디움을 빈손으로 떠나며 세 경기 연승이 갑작스럽게 끝났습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프로덕션을 통해 비비씨 스포츠 웹사이트에 매우 실망스러운 퍼포먼스였다고 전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시즌을 접근한 방식이 아니다. 이런 퍼포먼스는 우리가 원하는 수준에 한참 미치지 못한다. 우리는 우리의 실수를 알고 있지만 지금은 서로를 탓할 때가 아니다. 경기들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 우리는 첫 번째 하프와 후반 초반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야 한다. 우리는 첫 분부터 그렇게 뛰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이 교훈을 다시 받아들이고 나아가야 한다. 프리미어리그의 모든 팀은 강하고 만약 우리가 마지막 십오 분처럼 모든 경기에서 뛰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려움을 겪을 것이고 이것은 커다란 경종이 되어야 한다. 스퍼스는 프리미어리그 테이블에서 상위 사 위로 돌아갈 기회를 놓쳤고 로베르토 데 제르비의 팀은 사 위 맨체스터 시티에 칠 점 뒤처졌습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의 팀은 일요일 오후 이 시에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본머스를 상대로 만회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